정글 소녀는 햄즈들을 데리고 숲의 가장자리로 갔다. 바로 저기야, 저기. 아니, 저건 뭐지? 빛나는 돌이 엄청 많잖아. 숲의 가장자리 호수 근처는 사방팔방 반짝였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끝없이 펼쳐지는 빛나는 돌들의 향연. 작지만 반짝반짝 분명히 빛나는 돌이야. 햄즈들은 보드라운 진흙에서 뒹굴뒹굴 신났다. 그때 라라가 작은 풀 한 포기를 발견했다. 풀잎 사이로 주렁주렁 달린 열매가 보였다. 이 작은 열매는 뭐지? 이거 봐, 열매가 무척 작아. 라라는 작은 열매를 한 줌 따서 냉큼 먹어보았다. 열매는 무척 딱딱하고 질겨서 도저히 먹을 수가 없었다. 라라가 열매를 퇴퇴 뱉자 별이는 슬금슬금 뒷걸음질 쳤다. 라라와 부딪혀 바닥에 엎어진 별이와 라라. 푹신한 진흙은 장난치기에 딱 좋았다. 햄즈들은 파닥거리며 진흙장난을 쳤다. 그때 햄즈들이 장난치며 밀어서 쌓은 흙 위로 글자가 나타났다. ‘흙 토’. 글자는 사라지고 대신 흙에서 새싹이 솟아났다. 어떻게 된 거지? 깜짝! 글자가 씨앗이 됐나 봐. 싹이 났어. 햄즈들은 힘을 모아 싹을 쑥쑥 키웠다. 조그맣던 싹은 순식간에 자라나 거대한 나무가 되었다. 쑥쑥 자란 나무 때문에 정글 소녀는 화들짝 놀랐다. 그때 빠른 속도로 스쳐가는 누군가가 있었으니, 야, 누구세요? 구구, 나를 기억하는가? 구구. 아직 황금의 씨의 히읗도 못 찾았다지? 후훗. 따끈따끈한 우주 소식지다. 보고 분발해라. 바로 우주 탐험가가 황금의 씨를 거의 찾았다는 이야기였다. 뭐, 황금의 씨를 찾았다고?